안녕하세요. 태양광 파랑박사입니다. 최근 정부에서 제십일 차 전력수급기본계획 실무안을 발표했는데요. 우리나라 신재생에너지 비중과 알이백에 대한 분석 부분을 태양광 파랑박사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삼십일일 이천삼십팔 년까지 전력수급의 기본 방향과 장기전망, 발전설비 계획 등을 담은 제십일 차 전력수급기본계획 실무안이 발표되었습니다. 발표 내용을 보면 신규 원전 최대 삼 기 건설, 에스엠알 소형 모듈 원자로 일 기를 첫 도입하는 등 원전 비중은 확대한 반면 신재생에너지 비중은 제십 차 전력수급기본계획 전기본 목표치를 그대로 유지하는 데 머물러 야당과 시민 환경단체, 재생에너지 업계에서의 강력한 반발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제십일 차 전력수급기본계획 실무안에 따르면 이천삼십 년 신재생에너지 발전량은 제십 차 전력수급기본계획 실무안보다 증가했지만 비중은 같은 이십일 점 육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이는 전 정부가 이천이십일 년 발표한 이공삼공 엔디씨 국가온실가스 감축 목표와 비교하면 신재생에너지 비중은 팔 점 육 퍼센트포인트 하락된 수치입니다. 제십일 차 전력수급기본계획 실무안이 발표되자 야당이 문제점으로 꼽은 사항들은 제자리걸음인 신재생에너지 발전 비중, 에스엠알 소형 모듈 원전 고집, 온실가스 감축 효과 없는 수소 암모니아 혼소 비중 증가, 이천삼십 년에도 여전한 화석연료 의존 등이 문제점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시민, 환경단체들도 제십일 차 실무안의 비판적인 논평을 이어가며 특히 신재생에너지 발전 비중을 늘리지 않은 점을 우려했습니다. 이천삼십 년 재생에너지 발전 비중은 이십일 점 육 퍼센트로 이천삼십 년에도 한국은 오이시디 회원국 중 신재생에너지 발전 비중 최하위일 가능성이 높다며 이천이십삼 년 한국 지디피와 가장 유사한 멕시코의 경우에도 이천삼십 년 재생에너지 목표는 삼십삼 퍼센트라고 지적했습니다. 이렇듯 제십일 차 전력수급기본계획 실무안의 내용은 이천삼십 년의 재생에너지 목표가 이 년 전의 계획과 똑같은 수준이며 오이시디 서른일곱 개국 중 최저입니다. 전 세계 친환경 에너지 전환을 주도하는 알이백 캠페인의 최고 책임자 헬렌 클락슨은 매우 실망스럽다며 한국은 세계 시장을 잃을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알이백은 이천오십 년까지 기업이 사용하는 전력 백 퍼센트를 태양광, 풍력 등 재생에너지로만 충당하기로 약속하는 글로벌 캠페인입니다. 한국형 알이백 구매 방안은 녹색 프리미엄제, 알이씨 신재생 공급인증서 구매, 제삼자 피피에이, 지분투자, 자가발전 등 크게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현재 국내에서 알이백 캠페인에 가입한 기업은 서른여섯 개입니다. 한국 회원사들은 세계에서 가장 큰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합니다. 한국에서 회원사들은 전력의 약 구 퍼센트만을 재생에너지로 공급받고 있는데 이는 전 세계 회원사 평균인 오십 퍼센트에 비해 낮은 수준이라고 합니다. 지난달 말 발표한 정부의 제십일 차 전력수급기본계획 실무안 십오 년치 재생에너지 확충 계획을 보면 이천삼십 년 재생에너지 발전 비중은 이십일 점 육 퍼센트로 이천삼십 년에도 한국은 오이시디 회원국 중 신재생에너지 발전 비중 최하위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세계 주요국이 지금까지 제시한 이천삼십 년 재생에너지 공급 목표를 보면 영국 팔십오 퍼센트, 독일 칠십오 퍼센트, 미국 오십구 퍼센트, 인도 사십이 퍼센트, 일본 삼십팔 퍼센트, 프랑스 삼십사 퍼센트, 한국은 이십일 점 육 퍼센트로 오이시디 서른일곱 개국 중 최저였습니다. 한국무역협회에 따르면 지금 우리 제조 수출기업의 십육 점 구 퍼센트가 제품을 납품할 때 재생에너지 사용을 요구받고 있고 그중 사십일 점 칠 퍼센트가 올해, 올해나 내년부터 재생에너지를 사용하도록 압박을 받고 있습니다. 현재 전 세계적으로 재생에너지를 급속히 확대하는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방향이 명확하게 설정되어 있고 각국은 이를 충족하기 위해 수출업체를 어떻게 지원할 것인지 대비하고 있습니다. 재생에너지에 막대한 투자를 해야만 다른 나라의 시장 점유율을 뺏기지 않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정부가 왜곡된 에너지 정책을 수정하지 않을 경우 산업적인 측면에서 타격이 불가피할 것이라는 경고가 나오고 있습니다. 알이백 참여 기업은 자사의 재생에너지 전환을 추진할 뿐 아니라 부품을 공급하는 협력사에도 알이백 충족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알이백을 충족하지 못하면 거래처를 유지하기 어려워집니다. 정부가 원전 확대 기조를 유지하면 한국에서 재생에너지 조달이 제한되는 기업들이 고객사와 원활한 거래관계를 유지할 수 없게 돼 해외 이전을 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앞으로 알이백에 가입한 반도체와 자동차 분야 기업이 국제 경쟁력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지속적으로 더 많은 재생에너지를 필요로 하게 될 것이며, 부족한 재생에너지 발전량은 국가 주요 산업의 경쟁력 제고를 억제할 것입니다. 산업 경쟁력 차원에서라도 정부는 이번 십일 차 전력수급기본계획을 재생에너지 중심으로 재검토해야 합니다. 정부는 십일 차 계획 실무안을 바탕으로 전략환경, 기후변화 영향평가와 탄소중립 녹색성장위원회 등 관계부처 협의를 거쳐 최종안을 마련하고 공청회와 국회 보고, 전력정책심의회의 심의를 거쳐 십일 차 전력수급기본계획을 최종 확정할 계획입니다. 저희 태양광 파랑박사에서 설명드린 태양광 발전사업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태양광 파랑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